자, 반갑습니다. 포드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슬렌더토비 2 텔레토비 레이크, 텔레토비의 강. 커스터드 모아야 할 커스터드는 총 15개. 뭐야? 1개, 2개. 방금 봤는데 어디 갔지? 지금 괴물 위치도 몰라. 어떻게. 근데 여기는 꽤나 어떻다고 해야지? 허허벌판이라고 해야 하나? 아직 괴물은 보이지 않습니다. 그와 동시에 커스터드도 보이네요. 저기 뭐야? 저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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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야. 저는 저놈을 피해서 커스터드를 전부 모아야 합니다. 보이시죠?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? 깰 수 있겠다. 좋아요. 나머지 커스터드가 한 10개? 11개. 텔레토비 치곤 많이 늙었어. 컨셉이 늙은 것 같아요. 늙은 컨셉. 올드 텔레토비, 올드 토비. 그리고 언덕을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. 아, 비 때문에 약간 헷갈려 이게. 뭐 어디서 빛나고 빛나고 하는 게 있어야 하는데 전부 다 빛나잖아요. 헷갈려. 저는 지금 저 괴물한테 쫓기고 있습니다. 저 괴물은 상당히 느리니까 저는 그냥 도망다녀야지. 빠르고 느긋하게 도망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속하게 빠르게 커스터드 하나 더. 자, 이제 9개가 남은 것 같네요. 저 끝에도 하나 있어요. 아, 이 게임 쉬운데? 어렸을 때 이 게임을 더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. 어렸을 때란다. 언제였지? 중학교 시절 때 네, 조금 해봤습니다. 죽는 거 아니야? 안 죽네.
그땐 되게 무서웠는데 이제 안 무섭네. 저기 있네? 보이십니까? 저 괴물은 굉장히 느립니다. 제가 걸어다녀도 괜찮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발걸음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도망가야지. 쟤 뭐 능력 있는 거 아니야? 아닌데. 뭐 가까이 있으면 갑자기 빵 빨라진다면은 그 점은 좀 칭찬했을 거예요, 제가. 그러진 않으니 이 판은 쉽게 깨지 않나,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와중에 커스터드는 안 보여요. 내가 왔던 길을 헤집어서 그런가? 와봐. 어디 있어? 뛰어왔구나. 역시 나의 발걸음 속도는 굉장히 빠르지. 커스터드 안 보여요. 이제 보이지도 않아. 내가 겉을 맴돌았나? 너무? 이게 과연 뭘까요? 삐레침? 삐레침도 아니야 이건. 네, 아무것도 아닙니다. 단순한 조형물에 불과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커스터드 이제 커튼 다 둘러본 것 같은데? 됐어. 겉에는 이제 없다는 게 확증이 됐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왔거든요. 이제 중앙 안쪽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일단 들어오자마자 한 개. 아, 이제부터 어려울 것 같은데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갑툭튀를 조금 주의해야 할 것 같아. 저기 어떻게 가? 헐. 이거 어렵다. 이거 은근 어렵다. 조금의 컨트롤이 있다면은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 괴물 위치를 모르니까 뭐 들어가지 못하겠네. 이게 뭐야? 괴물 어딨지? 헐, 큰일 났네. 괴물 이 안에 있으면 어떡해요? 답도 없지 그럼. 그래, 들어가봐, 들어가봐. 내가 못 먹었던 게 하나 있었잖아. 어디 있었지? 아, 또 그것도 기억이 안 나.
여기로는 안 되네요. 이제 정말 어려워요. 왜냐고요? 그 다음에 저도 몰라서 예, 좀 헤매하기 때문에 <laughs> 네, 어렵다고 칭했습니다. 괴물 위치부터 확인해볼까? 오, 뭐야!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자, 괴물이 저기 있습니다. 곧장 저희 뒤를 따라 온 것 같군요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? 내가 어떻게 들어왔지? 잠깐만. 기억도 안 나요. 좋아요. 조금 차분하게 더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커스터드가 있네요. 이거 하나 먹고 다시 나가서 꼈어. 나가서 또 한 바퀴 돌다가 커스터드 하나 더 있네. 이거 몇 개야? 5개? 와, 5개나 남았어. 어떡해? 4개. 4개예요. 중앙에 은근 많네. 아까 말 취소할게요. 중앙에도 은근 많습니다. 아니면은 뭐 중앙이랑 끝이랑 적절하게 조화를 이룬 것 같네요. 저 괴물은 이 파쿠르를 하지 못할 것이야. 역시 도망치는 거 하면은 파쿠르 아니겠습니까? 역시 최고야. 이제 안 보여. 있어요. 오, 여기 있네요. 핫! 먹었나? 해쳤나? 해쳤나? 안 먹었어, 안 먹었어, 안 먹었어, 안 먹었어. 이제 먹었어. 분명히 먹었죠? 자, 나머지는 3개! 3개가 어디 있을까요? 오! 뒤에 있어, 뒤에 있어! 뒤에 있어, 뒤에 있어! 하, 깜짝 놀랐네. 내가 보기에는 안은 다 뒤져봤습니다. 이제 겉만 맴돌게요. 나머지가 3개 였는데 3개가 어디 있을까? 와, 일이네. 3개 어디 있을까요? 과연 그 3개를... 저기 있어요. 좋아, 좋아. 저쪽으로 달린다. 저쪽에 커스터드가 하나 포착되었습니다. 전 저쪽으로 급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요, 커스터드. 이제 저걸 찾게 되면은 2개가 되겠지? 2개. 이제 어떻게?
설마 맞은편에 나오지 않겠어? 헉! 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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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이걸 또 찾네. 와우, 마지막 한 개. 어디지? 올라가라. Holy Jesus! 마지막 커스터드.